컨바운드를 먼저 찾나? 아닌데? 아, 설마, 위, 저 가는 길이 여긴가? 아닌데? 어? 어 출발 지점은 여긴 것 같은데? 컨바운드 보호가 없으면. 컨버드가 어디 있지? 아니 이거 무명이 어디선가 바로 나오는데? 그렇다. 컨바운드 보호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원래 여기쯤에 컨바운드가 있어야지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어디 있냐? 에? 내가 이걸 오랜만에서 해 그런가? 아니야. NPC가 준다고요? 나못 받은 거야? 야! 야! 컴파운드 내놔! 야! 컴파운드 내놔! 안 주는데? 야, 이걸 꽁꽁 숨겨놨을 일은 없고. 이건 또 아닐 거고. 에이 네. 뭐야? 일단 돼지 잡아봐, 돼지 죽어, 돼지 죽어, 돼지 죽어, 돼지 죽어. 그니까, 컴파운드를 먼저 얻어야 되는데, 어디 있지? 컴파운드, 안 알려줘? 아, 아, 저기야? 아, 오케이. 아. 아니야, 내가 잘못 갔어. 그니까, 러 저기로 가야 되는데, 내가 딴 길로 온 거야. 여기로 가야 되는 거는 에이, 씨끼야. 길을 잘못 알았네. 이게 먼저 안 사람의 문제야. 어, 문제. 게임을 해보면은, 아, 이제 곧 저기로 가겠지라는 망상에 의해서, 어, 먼저 갔다가, 이상한 곳으로 먼저 가. 어, 원래 가야 되는 건 여기였어. 제가 길을 잠시 헷갈린 거예요. 네. 모두의 잘못이 아니야, 나의 잘못인 거죠. 내가 의아한 걸 수도 있어요. 왜? 어, 컴, 가려고 하니까 컴바운드가 있어야지만 여기 돌등이에다가 화살 박아가지고 밧줄 타고 가는 건데 그건 아니니까. <목소리> 맞아. 자가왜 음. 내가 가는 길에 방해를 하니 싸가지 없는 놈들아... 네... 여기에서 도르래를 얻는 거는 아닐 거예요. 여기서 도르래 얻나? 아닌데... 여기쯤에서 아마 컨바운드 화살을 얻을... 화를 얻을 거예요. 컨바운드를

아, 저 위에. 아, 나 이거 진짜 무서워 죽을 뻔했네. 자, 조나에게 돌아가라. 뭘 숨어야? <목소리> 안녕 친구. 아. 잠시만요. 잠만요 감사합니다. 내가 내가 한 가지 말했잖아. 못 하더라도 이해해 달라고. 어, 스트리머가 못 하는 거니까. 오 마이 갓. 악! 아! 뚝배기샷 아 점프... 아! 줄을 안 보고 저 밑에만 봤어 아... 편하게 가는 건 무조건 줄이라는 건 알아야 되는데... 나왜 처음 할 때보다 더 게임을 못하는 것 같지? 나말의착각입니아 진짜 나 이거 나 이거 예전에 처음 했을 때보다 너무 과감하게 하고 있어가지고 어 너무 많이 주고 너무 과감하게 하나 봐. 선생님께 돌어가져왔어이 What's wrong? Alex should have been back by now. Help! Help! It's Dr. Jonah! HELP! Yeah, 오려고... 음, How many are there? I don't know. Are you hurt? I couldn't see anyone. Uh, must have scared them off. Feel like I've run for miles. And you've badly broken a sweat. Must be fitter than I thought. You could have me you back at the palace. What? That's not how it was, Laura. They caught me while you were getting Sam. What the hell is this about? They said it was the only way they'd let you and the others live. I tried to warn you. We don't have time for this. I don't know what the problem is between the two of you, and to tell you the truth, I don't much care. I was only Look, that... another word, and I swear to God, I'll start smashing that expensive dentistry of yours. Stop, stop, stop. If we fight amongst ourselves, then we lose. You're right. Which is why this is not happening, okay? I'm going after Alex. Where were the tools? The engine room. Look, he can take care of himself, Laura. Good. Then we'll be back soon. 오케이 컨 바운드다. 근데 활이 좋아도 뭐 해? 화살이 안 좋으면 큰일이잖아. 컨뭐 바운드 화살은 뭐 그만큼 세기 때문에 뭐 딱히 상관없는데, 좋아서 컨 바운드 활이 됐다. 아, 여기에서 강화를 할 만한 음. 게 레이팜 화살 네, 두개 업그레이드가 할수 있는데 600이 필요하네요. 빠르게 얻고 오죠, 600도. 오케이 오케이, 갔다 어, 올게요. 어, 이컨버운트 화살을 얻어야 되는어 얻고 했어야 되는데 나 얻지도 않고. 어, 야 여기 왜 길이, 여기 길인데 왜안 가지지 이벤트. 자, 컨바운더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아니야. 방금 나올 수 있어요. 이거. 야, 거의 여전사여, 여전사 여여전사. 자, 붙고 올라갔어. 가자. Okay, e e getting close to the e n d u r a I'm g o i n g to need a break a bar and the rest of my k i d I can't fix this boat without them. All right. I'm on it. Lara is heading your way. You should wait for her. Lara? No. No, I got this. 야야야. Yeah, 혼자 그 난리 치다가 거 뒤지면 어떡할라고, 씨X. 거 같이 가지, 좀. 어어! 근데 그 비밀 모던 가는 이유는 그거예요. 야, 이걸 발견하냐? 아, 너무하잖아. 그건 죽어이 새끼야 컨바운드 화살이야. 임마, 내가 지금 컨바운드 화살이 왜 이렇게 얘냐 죽어. 근데, 진짜, 이번에는 그냥 활만 그냥 끝까지 강화하고 끝난 것 같다. 오. 근데, 보니까 전문가. 아, 짜, 짜. 아니. 아 X 눌렀잖아요. 게임, 게임님. 게임님, 저는 누르고 싶은 거, 누를 걸 눌렀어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 예? 나한테 왜 그러세요? 어? 난 눌렀다구요. 어, 아니, 나는 여기서 X를 눌렀어요. 왜 떨어져요? 너무하잖아요. 맨날 문제야. 오이, 오이, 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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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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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이 h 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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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 r Hmm. We'll say he lost it. Jumped to his death. But you shot him. Details, man. They aren't ever gonna find his body. God damn it, brother. Why'd you have to do that? He wouldn't shut the fuck up. It was driving me crazy. Sun Queen this, Sun Queen that. All that goddamn praying and chanting. I couldn't take it. You could have just knocked him out. 제일 죽이기 힘든 놈을 먼저 쏘고 다음, t my l 니 f e 힘든 놈을 먼저 죽이고 딴 놈을 죽인다. 자 비밀 l i f 근처에 있음 하지만 안갈 겁니다. 뭐나 발견하지 마. 발견하다가 다 클린을 아는 거야. 빠르게 내려간다. 어, 저거 안 먹어. 귀찮아. 엔딩 보러 간다. 저기가 비밀 무덤이에요, 방금 전에 거기가. 그, 그 문을 따고 들어가야 비닐 무덤인데, 그냥 갈렵니다 이거 오늘 끝나면은 레식 좀 하다가 자야지. 어. 레식 오랜만에. 하이네켓님, 저 그거 뭐야. 레식 있잖아요. 희한하게 하기 시작했어. 이제 몇 킬은 하기 시작했어요. 컨바운드 컨바운드 이거 여기서 강화하나 가능하다 요고 활 줄고기 데미지 더 준다 아니에요 이제 그거에요 여기는 빈벽이 아닐거에요 내가 알기로는 여기 빈벽 아닌... 아 빙벽인가? 빙벽은 라이즈 오브 툼레이더 아니에요? 아니 근데 툼레이더 한지 4시간... 아니 다, 5시간째? 5시간 됐어요 편황이라서 오늘 아침 일찍부터 한 4시 반부터 했나? 내가 알기로는 빙벽 나와도 별로 안 남았는데 빙벽까지 착관부끝 나왔다. 빈벽까지 얼마 안 남았을 걸요. 놔잉 꺼져. 고

아왜어 이게 들켜? 어? 난 분명히 음잘가지고어 야스 맨 야, 이게 들켰네 좋아 5편사건 불타 는 사건 이다. 어 아, 우맨야 미안 해, 아우, 맨. 야, 미안해. 아우 죽어연 아.. 아 오지마.. 죽어연오맨오 맨.. 오우! 워 쟤만 남았나? 쏙. 아, 아. 나비, 나비, 나비야. 쏙. 죽으세연 가세연. 뭐야 아직 안 갔어? 아. 한번더 가세. 아. 어. 가세연. 뚝배기. 이제 레벨업하면은 그거 마스터하면 되겠다. 지금 저에게 필요한 거는 페피 마스터 그거 찍어야 돼요. 그게 뭐 어떤 놈들이든 다 죽일 수 있기 때문에 레벨업만 하면은 그거만 챙기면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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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아냐아안봐안봐안봐안 아, 봐. 오, 와 빡! 아이야 이미한놈들이니까 음, 뭐, 마! 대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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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발. 잘 가세요. 던져라! 던지는 건 너무 아프다. 아프다. 아, 아프다. 야, 그 폭탄 던지는데 왜 지가 죽었냐? 뭔가 올것 같기도 하고, 안올것 같기도 하고.